네, 안녕하세요. 숨겨진 좋은 차량을 찾아드리는 Hiddencar 김훈 과장입니다. 오늘 히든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최고의 안전성의 브랜드 바로 볼보의 칠 인승 대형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엑스씨 구십 디 파이브 에이더블유디 인스크립션 차량인데요. 네, 신차가 구천만 원에서 거의 육천만 원가량 감가된 금액으로 준비해봤고요. 또한 한 분께서 관리하시는 일 인 신조 차량에 수원에서 실행하고 있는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추가 보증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차량부터 만나보시죠. 네, 오늘 히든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제 옆에 있는 바로 볼보 엑스씨 구십 디 파이브 인스크립션 차량인데요. 먼저 이 차량 프로필부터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그리고 한 분께서 관리하신 일 인 신조 차량에 주행거리 약 십오만 킬로미터대 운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오늘 히든카에서 이 차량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네, 먼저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볼보의 최고 수준의 안전성과 그리고 뛰어난 연비, 그리고 사륜 구동까지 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인스크립션 차량 등급답게 정말 풍부한 옵션에 수원에서 실행하고 있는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추가 보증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준비해봤습니다. 대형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찾으신 분들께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히든카에서 준비한 볼보 엑스씨 구십 차량의 금액은 네, 수수료 없이 삼천구십구만 원, 삼천구십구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먼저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볼 건데요. 네, 먼저 차량 전면 유리와 썬팅 컨디션 매우 훌륭하고요. 앞에 본네트, 그리고 앞쪽에 그릴, 하단의 범퍼에도 예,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차량 색상은 정말 깔끔하게 다크 그레이 색깔로 출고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 헤드라이트 또한 네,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면부 옵션으로는 네, 엠블럼 하단에 예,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잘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 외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 타이어 트레드 대략 절반가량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휀다부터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한 측면부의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측면부 썬팅도 정말 깔끔하게 반반사 필름으로 시공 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네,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측후방 감지 센서, 예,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예, 이어서 엑스씨 구십 차량의 후면부 트렁크 공간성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만나보실 건데요. 뒷유리 썬팅 컨디션도 매우 양호하고요. 트렁크 하단의 범퍼에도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리어 램프 또한 어디 하나 깨지거나 스케치한 모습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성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지금 매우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고, 트렁크 안쪽으로는 정말 넉넉한 공간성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칠 인승 차량답게 삼 열 시트도 사용할 수 있는 정말 장점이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트렁크 닫힐 때도 정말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차량은 에이더블유디 전자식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륜구동의 안전성까지 겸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반대편 외관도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타이어 tread도 대략 오십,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요. 마찬가지로 뒤 휀다부터 전체적으로 깔끔한 엑스씨 구십의 외관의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엑스씨 구십 차량의 외관을 보셨고요. 지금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이 차량의 실내 공간 옵션 컨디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에 탑승해봤습니다. 정말 깨끗한 실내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정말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잘 준비되어 있고요. 네, 이어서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차량 디젤 차량인데, 예, 정말 정숙하고 잔진동 하나 없는 모습, 예, 정말 잘 관리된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예, 이어서 상단부 보시면 개방감 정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썬루프 매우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닫힐 때도 잡소리 하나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부 보시면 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 블랙박스 하이패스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센터 fascia 보시면요, 순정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당연히 dual full auto 공조 시스템에, 네, 그리고 핸들 열선부터 앞좌석 통풍 열선 시트까지 옵션 정말 풍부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 당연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인스크립션 차량답게 정말 많은 안전 보조장치들이 들어가 있는데, 전후방 주차 센서부터 자동 주차 시스템, 그리고 차선 유지 보조, 그리고 긴급 제동, 네, 크루즈 컨트롤 등 정말 많은 안전 보조 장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진을 넣으시면요, 네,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조향에 맞게끔 가이드라인 잘 따라오고 있고, 그리고 삼백육십 도 보기를 누르시면 네, 정말 깔끔한 화질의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그 아래쪽 보시면 네, drive mode selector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까지 빠짐없이 잘 들어가 있고, 네, 이어서 핸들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핸들 가죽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계기판 트립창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는 앞차와의 차간거리까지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대 확인되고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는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 그 위쪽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볼보 차량의 상위 모델에 들어가 있는 바월스 윌킨슨 프리미엄 스피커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보조석 전부 다 메모리 시트 기능과 전동 시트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일 인 신조로 관리 잘 된 엑스씨 구십 차량의 앞좌석 공간 옵션 컨디션까지 만나보셨고요. 지금 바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성과 컨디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열에 탑승해봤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대로 정말 넉넉한 legroom과 예, 헤드룸 공간 잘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역시 파노라마 선루프의 이 엄청난 개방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좌석과 동일하게 이 열 가죽 컨디션 정말 좋고요. 그리고 사이드 쪽으로는 네, 리어 커튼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에어 벤트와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빠짐없이 잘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삼천만 원 초반대 만나볼 수 있는 엑스씨 구십 인스크립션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전부 다 확인해봤고요. 지금 바로 밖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사운드와 스펙 다시 한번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사운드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해봤고요. 지금 바로 자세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디젤 차량인데도 정말 정숙한 모습 확인되고 있는데요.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볼보 엑스씨 구십 D five 인스크립션 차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 차량에 예, 한 분께서 유지관리하시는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킬로미터대 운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이 차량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네, 먼저 수원에서 실하고 있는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추가 보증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인스크립션 차량답게 정말 풍부한 옵션이 잘 겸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부터 시작해가지고 브라운 시트, 그리고 수많은 안전지원 옵션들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량 금액, 네, 전국 최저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볼보 엑스씨 구십 차량의 금액은 네, 수수료 없이 삼천구십구만 원, 삼천구십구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은 편안하게 영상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수원에 있는 약 사만 대 이상의 매물들 전부 다 수수료 받고 있지 않습니다. 타 유튜버, 타 사이트에서 보신 매물들 중고차 히든카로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Hiddencar 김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